삼성전자가 반도체 위기에서 좀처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부회장급 수장 교체를 통해 새로운 조직 문화 형성에 힘쓰고 있지만 이는 근본적인 해결 방안은 아니라는 분위기입니다. 삼성전자가 위기를 돌파하기 위해선 개혁에 가까운 대대적인 조직 개편과 함께 적극적인 엠앤에이가 병행돼야 할 것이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전문경영인학회 회장직을 맡고 있는 황용식 세종대 경영학부 교수는 최근 인포스탁데일리와의 인터뷰에서 삼성전자 수뇌부들이 재무구조 개선에만 집착하다 보니 과감한 투자에 소홀했으며 특히 단기 차익 실현 등 보여주기식 성과에만 집착하는 경향이 짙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삼성전자 미래 전략을 총괄하는 사업지원 티에프는 삼성그룹 이인자로 불리는 정현호 삼성전자 부회장이 맡고 있습니다. 정현호 부회장은 삼성전자 국제금융과에 입사해 삼성비서실 재무팀에서 근무한 바 있는 이른바 재무통이라 불립니다. 정현호 부회장은 사법리스크로 인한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공백기 동안 회사를 이끌어왔습니다. 황용식 교수는 재무통이 부회장이 되다 보니 빅딜이 나올 수 없는 것이라며 삼성전자가 현재 위기를 타파하기 위해서는 과감한 투자를 통한 인수합병을 진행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재용 회장의 지난 십 년간의 업적을 굳이 찾으면 하만 인수인데 글로벌 기업인 삼성의 회장의 업적이라기에는 마이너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재용 회장이 과감한 리더십을 보여야 할 때이며 이재용 회장이 그리고 있는 그림이 뭔지는 모르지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역할의 한계점을 제기하게 될 것이므로 빠른 의사결정을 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황용식 교수는 이재용 회장의 한방은 에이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이아이는 기존 서버를 비롯해 여러 영역에 쓰이고 있고 디지털 전환은 계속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공급보다 많을 것이라며 삼성이 AI 패권 주도권에서 어떤 리더십을 보이고 사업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인지가 향후 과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재용의 삼성은 초격차를 이야기할 때가 아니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선도기업으로서 에스케이하이닉스, 티에스엠씨 등 경쟁사들과 격차를 늘려야 한다며 삼성전자 정도면 혁신의 주도를 가지고 유에이엠 정도의 획기적인 기술력을 가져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